평범해 보이는 음식에도 전쟁과 피란의 아픔이 묻어있다.
실향의 그리움이 오롯이 녹아있는 이북 음식을 찾아 떠나는 로드 식큐멘터리 통일식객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약간 적임자예요.
네. 네.
왜냐하면은 윤아 씨는 황해도의 피가 흐르는 실향민 삼 세.
그쵸? 그쵸?
그렇죠. 저는 평양, 피양의 피가 흐르는 <laughs> 실향민 삼 세.
<laughs> 피양. <laughs> 네.
이게 약간 우리의 뭔가, 어, 의무인 것 같이 느껴집니다.
네. 아니, 정말로 우리 통일식객이 시작된다고 했더니 전국의 모든 분들이 막 사연을 보내주시고.
사연을, 그렇죠.
저는 부산 소막마을을 소개하는 해설사 공경식이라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은 이북에서 피난 와가지고 이 일대 사시다가 지금 저희 부친은 돌아가시고 모친은 생존해 계시는데요. 아직도 고향에 가고 싶은 통일의 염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제 부모님 고향 흥남의 고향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소개해 주세요.
아, 여기가 그 소막마을. 네, 소막마을이라는 거죠?
소막마을. 아.
어, 오.
오, 여기 마침 소가 있네.
이야.
소막마을의 이름이 실제로 소막사가 여기 어마어마하게 전체적으로 다 소막사가 있던 곳.
네. 어. 이 동네가.
사실 이게 되게 아픈 기억이에요.
음.
일제가 소를 수탈하기 위해서 여기에다 그걸 차려놓은 거예요.
네.
위해서 여기다가 소막사를 지어놔서 여기가 사실 소막마을이에요.
오. 아. 여기, 여기 약간 생긴 게 막사 느낌인데, 이렇게?
그치? 소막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경식 선생님 맞으십니까? 아,
예, 맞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찾아왔네요,
사연 보내주신,
예, 어서 오십시오.
저희가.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아유, 네.
여기가 소막사를 복원한 소막마을 주택이거든요.
아,
아,
여기 백 년 전에 있던 그 시설을 그대로 백 퍼센트 재현한 곳입니다.
네. 아, 여기가요? 어, 이 앞에는 여기 소막사네요.
예, 여기가 바로 소가 있던 자리입니다. 소,
아, 이 소막사네.
아,
소 모형도 있거든요.
오,
음, 실제로
네.
진짜 소.
소가 여기 있던 자리입니다.
아,
아,
그러다가 이 자리에 사람이 또 살게 되는 거죠.
사람이 어, 어떤 식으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
아,
그리고 저는 이제 조금 옆에서 태어났습니다만 제 친구는 요 소막사에서 태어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하면은 자기 어릴 때 살던
어,
음.
그, 그 흔적이 바로 이야기가 되죠.
어,
근데 그 당시는 니네하고 전 이웃이 다 그렇게 못 살았기 때문에, 다
그치.
네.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그 그렇게 그, 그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사실 이게 집이라고 생각했다라기보다는 여기서 약간 한두 달, 뭐 석 달 이렇게 살다가 다시 고향으로
그렇죠. 예.
네, 갈 생각으로.
그, 예.
돌아가겠다 생각했기 때문에 임시거처로 그냥.
음, 그러면 선생님 그 어머님, 네, 이북에서 내려오셨다고 들었거든요. 언제 내려오신 거예요?
제 부모님은 흥남부두 그 빅토리호 타고 왔거든요.
음.
온 식구들이 그 흥남부두에 그 사, 사람이 그것도 한 번만에 못 왔답니다. 몇 번 부두에 왔다 배 있다 하면 오고 배 없다 하면 또 못 가지고 매번 돌아 마지막 날 흥남 철수작전 마지막 날 그 배를 타게 됩니다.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죠.
아, 그래서 저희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궁극적인 목적이 뭔가요?
그러니까 또 저는 이북 피난민 이세로서 또 고향의 맛이랑 이걸 또 널리 알려야 돼요. 두 분은 너무너무 잘 아시니까 <laughs> 이렇게 사연을 보게, 보내된 걸 마찬가지죠. 널리 좀 알려주십시오.
아,
아, 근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삼팔선에 딱 갈라지고 나서는 이 음식이 전국으로 퍼져서 그때 그 음식으로 가만히 있는데 이 음식을 지금 찾아달라고 사연을 보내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근데 조금 정보가 부족해요.
그냥 뭐 어디 근처 음식점 아무 데나 들어가면 되나요? 잘 모르겠어요.
어, 근데 그것도 그거 아는 데를 알고 찾아가야 돼요. 저는 또 피난민 이세, 이, 피난민 이세입니다.
그러니까 추천 좀 해주세요.
또 일 세 분도 몇, 아직 생존해 계신 분 몇 분 계시거든요.
네.
아, 일 세대 분이 아직도.
예. 음, 예.
아.
그분 또 이야기 들으면 또 저 이세로서 이야기와 또 일 세로서의 피난민 일 세 이야기가 조금 더, 조금 차이는 있겠죠. 그러게 되면 더 실감 나겠죠.
맞아요.
그러면 그분은 이 현재 우암동에 살고 계신 거죠?
어, 이 아주 살고 계십니다.
어, 만나야겠네요,
오.
예.
그러면.
그럼 그분을 먼저 찾아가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분한테 음식 추천을 좀 받아보는 것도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야겠네요.
그렇겠죠. 예.
알겠습니다.
어.
와.
어, 이 창살 좀 봐봐.
와, 와.
이런 거 진짜 옛날 그대로인데 나 어렸을 때 을지로 공업사 같은 데 있었던 충무로 인쇄소 골목 창살.
네. <laughs> 와. 아, 여기 공장이구나.
그죠? 공장 창살이네.
어, 어머. 어머.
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어디 후진들 다 오셨습니까?
와, 되게 오래된 공장 같은데.
아, 저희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아, 저, 자, 구경해도
들어가도 돼요?
예, 예, 예,
될까요?
오, 여기 인쇄소네요.
아, 와,
이 기계가 아직도 작동을 해요?
예, 예, 사양하고 있어요.
다 아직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와. 아버님, 지금 여기가 몇 년 된 인쇄소예요?
예?
몇 년 정도 된 인쇄소예요?
한 칠십 년 됐어요.
칠십 년이요?
요즘도 이거를 사용해서 인쇄를 하고 있는 건 거죠?
예.
아, 와.
와.
근데 이거는 이제는
네.
구닥다리 돼놔서 생산 능력이 안 돼.
네.
그러니까 경쟁이 안 돼, 경쟁이.
아.
예.
어, 좀 느리구나. 좀 옛날 거라서.
그 경쟁이 안 되기 때문에 특수한 것만 못하, 남이 못하는 것만 여기 만들어 조금씩 하지.
네.
아,
와.
내가 여기서 열, 열, 열한 살에 피난이 와가지고,
어,
열한 살에.
예, 여기 와가지고 요 소막사에 있었는데, 미국에서 텐트를 쳐가지고 우리들 수영을 했다고.
<gasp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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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기서 수영을 하고 구호병원에 있어가지고 약도 주고 이래가지고 거기 돼 있고 거기서 죽 쏘고 밥 먹고 이랬다고.
네.
예.
음, 음. 네.
저쪽 안에 들어가면 두부 공장 있었어요.
네.
그리고 머리나 못 먹고 사니까 비지 그거 사 먹으려고 줄 서고 그랬다고 다.
네.
그 비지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 비지가 아니에요. 콩 갈은 게 아니라
어, 그럼 뭐예요?
예, 찌꺼기.
간장, 그쵸, 찌꺼기. 그러니까 간장 짜고 두부 다 짜고 나면은 콩 껍데기 그 남은 찌꺼기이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먹을 수 있는 게
찌꺼, 두부, 두부, 두부 만들어 찌꺼기지. 예. 예.
아, 콩 껍데기 그 빚이요?
아닌데 그 간장 다 하고 나서 남은 찌꺼기 먹었죠, 옛날에는. 그것도 먹고 살기 힘들었으니까.
음.
음.
그 우리 아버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좋겠지. 나는 만주에서 있다가, 예, 조금만 있을 때에 해방돼 가지고 고향에 들렸다가 평안북도 선, 선천.
만주에 계시다가, 네. 고향이 어디신데요?
예,
선천.
평안북도 선천이요?
예, 예, 예.
예.
그 고향은 거기고, 그래가지고 저기 해방돼가지고 넘어오다가 가, 강원도 철원을 넘어서 이래 서울로 넘어오려다가 삼팔선이 딱 가로막혀가지고 못 넘어서 강원도 철원에서 살았어요.
네. 네. 예.
육이오
어.
어.
사변을 내가 거기서 느꼈다고. 예, 예, 예.
아, 전쟁을
어.
예.
거기서.
그럼 철원에 계시다가 이제 지금 내려오신 거예요?
그렇지. 일사 후퇴 때 이제 넘어온 거지.
예.
어.
야, 아니 근데 열한 살에 또 피난 내려오셔가지고 열한 살이면 지금 사 학년이죠?
그쵸.
어머나 세상에.
<laughs>
제가 아들이 둘 있고 지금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요. 사실 아들 둘 키운 입장에서 열한 살짜리 우리 아들이 혼자 이렇게 나는 상상을 할 수가 없거든요.
아, 저는 그 생활하는 거를 역사로 생각하자면은 말을 못해요.
그니까요. 예.
안 해본 게 없어요. 열한 살부터. 예? 나무, 나무 장사도 해보았고, 아이스케이크 장사도 해봤고, 땅, 저 부산진 시장에 땅콩 장사도 해봤고, 안 해본 게 없어요. <laughs>
어, 아무래도 여기 이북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또 이쪽 동네 계신다 보니까 아니면은 이 이북 음식 너무 맛있다 꼭 먹어봐라.
우리가 꼭 먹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음식을 좀 몇 개 추천.
예.
우암동에서는 레오냉면하고, 그 다음에 원산 저, 그 순대가 있어요.
예. 예.
네.
공장이. 여기서 하려면은 그밖에 없어요. 냉면하고 이제 순대집, 예.
순대.
잡수고
그럼 그 두
어.
갔으면 돼요.
개를 제가 꼭 먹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